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포스코 홀딩스라는 주식 잘 아시죠? 포스코 홀딩스 이제 철강 관련된 회사인데 올해 실적이 일단은 1분기 때 17조 4천억 정도의 당기순이익이 3,400억 나왔고요. 예, 영업이익 5,600억. 그래서 작년보다는 좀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올해 실적이. 순이익도 나을 거고 매출은 글쎄요, 작년보다 좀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포스코 그룹의 이제 철강 이제 관련된 주인데 계속해서 이제 바닥만 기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두 달 전부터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주식은 그냥 이제 솔직히 제가 막 그렇게 권유드리고 싶진 않은데요. 그래서 지금 이 가격에서는 포스코홀딩스 보유하신 분들이나 매수하시는 분들은 절대 손해는 안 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포스코홀딩스 철강 관련된, 네, 포스코홀딩스 주가 전망 블로그 잘 나와 있네. 네, 1분기에 그래도 요즘에 뭐 중국의 철강 관세 이슈 이런 걸로 좀 힘든 와중에서도 실적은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1분기 실적. 그리고 포스코에서는 이제 2차전지 소재 부분 이런 쪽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강 시황이랑 2차전지 소재는 아무래도 연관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투자하고 있는 거고, 2차전지 관련된 게 또 포스코 홀딩스랑 또 연관이 있어요. 그 삼성증권은 포스코홀딩스 목표 주가 40만원에서 37만원으로 하향 조정했다. 어쨌든 지금 주가가 25만원인데 37만원이면 뭐 엄청 높죠. 네, 포스코홀딩스는 우리는 37만원까지는 안 보고 그래도 30만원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겁니다. 그래도 손해보지 않을 주가라는 거예요, 포스코홀딩스는. 그리고 포스코퓨처 2차전지주도 이번 달에 좀 많이 내려갔다가 이번 주에 좀 반등을 했는데, 2차전지주들이 지금 그래도 외국인들이 사고 있고, 또 제가 또 보겠습니다. 코스피 기관에서 두 번째로 많이 산 게 어제 오늘 많이 산 게 SK이노베이션이랑 포스코퓨처엠이에요. 포스코퓨처엠도 많이 샀어요. 61억 정도 매수가 됐고요. 이틀 동안.
아니죠. 이틀이 아니죠. 하루구나. 하루. 예, 하루 동안 62억 정도 매수됐고, 삼성 SDI도 많이 매수됐고요. 지금 어쨌든 수급은 요새 들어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포스코 퓨처엠도 지금 절대 손해 안 볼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수익이 얼마 간다 이렇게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요 정도 가격이면은 정말 손해 안 보겠구나 이런 주식입니다. 포스코 퓨처엠 2차전지 관련된 주들은 이제 슬슬 좀 수급 올라오면서 매수를 좀 해야 되지 않았나, 저점 매수를 본격적으로 좀 해야 되지 않았냐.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2차전지도 연말 보시라고. 근데 이제 한 가을 정도 되면은, 가을 겨울 좀 되면은 본격적으로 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그리고 포스코DX, 제가 이 세 종목 주로 <clears throat> 포스코 그룹주들 중에 많이 얘기하는데, 이것도 이제 철강 2차전지 소재와 함께 다양한 ICT 솔루션 기반 관련된 이제 디지털 사업을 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제 생성형 AI나 뭐 AI 체계로 제철소 등에 제공하는 그런 이제 디지털 전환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포스코 관련 주들이 상승을 하게 되면 이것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 뭐 그냥 이제 포스코 홀딩스나 포스코 퓨처엠 관련된 게 올라가면은 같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사업 부분의 IT 사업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연봉이 22,000원이고 솔직히 한 두 달 동안은 안 올랐잖아요. 한 세 달, 네 달은 안 올랐어요. 거의 두세 달은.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천천히, 이것도 제가 급한 거 없습니다. 이것도 한 6개월 이상 봐야 돼요. 6개월 이상 봐야 될 종목이고, 2차 전지들이 왜 이렇게 안 가나, 아니면 철강주, 뭐 포스코 그룹주들 어떤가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이야말로 조금씩 사들여야 될 때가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네. 예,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